네, 전라도 천년야사 연말 특집으로 전라도의 그리스도인들 보내드리고 있죠. 오늘이 그 마지막 순서네요. 오늘도 국사편찬위원회 김천식 사료조사위원 자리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전라도의 그리스도인들 오늘 마지막 시간인데 오늘 소개해 주실 인물이 한국의 슈바이처라고 불리는 분이세요.
네.
네.
예수병원의 설대위 원장님이라는 분입니다.
네, 데이비드 존 실 본명이.
예, 데이비드 존 실이고 우리 한국 이름은 설대위인데 이분이 사석에서 나는 평생 가봐야 소령 한번 못 대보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네, 한국 이름이 설대위. 네. <laughs> 네, 데이다. 네. 의료 선교사셨는데 한국과 인연을 처음 맺은 게 언제였죠?
네. 예, 그 맨 처음에는 그 구바울 원장 그 전 그 닥터 크레인이 1952년에 그 뉴올리언즈에 있는 이 설대위 원장을 찾아갑니다. 그때는 그 어느 병원에 외과 레지던트 3년 차로 있을 텐데 알고 찾아가죠. 이분이 이제 선교에 뜻이 있다는 걸 알고 아, 같이 나랑 좀 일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온 다음에 1954년에 4월에 한국으로 오게 됩니다.
네. 네.
예.
아내인 설메리 여사와 함께 이제 한국에 전주를 찾게 되잖아요.
네. 예.
네.
예, 예.
그 전쟁의 폐허 속에서 이제 다가동의 작은 진료소부터 시작을 했다고 들었거든요.
예. 그것은 이제 진료소라기보다도 이제 6.25 직후잖아요. 와서 구예수병원을 증축을 합니다.
네.
그 이제 물론 그 구하는 같이 하지만 이제 그거 얘기 같고요. 또 그다음에 하나는 자기 살 집을 짓는데 그 언덕에 가운데 설 집을 짓는데 밑은 벽은 서양식 벽돌로, 그다음에 위는 기와로 했는데 본인이 설계를 합니다.
네. 네.
직접 설계를 다 해요. 그래가지고 그 자기 살 집을 그 건축을 하고, 예, 지금도 그 집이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지난번에 이야기한 마티 잉골드 선생님 이후에 오신 분이 이제 설대위.
예. 아, 그 이후라기보다는 마티 잉골드부터 9번째입니다.
네. 네. 아홉 번째.
<laughs> 예.
네. <laughs> 그러시군요.
그러니까 이분이 마티 잉골드가 첫 번째 원장이었다면은 이분은 선교사로서 마지막 원장이죠. 예, 예, 예.
그러시군요. 네. 네, 어쨌든 당시 상황 자체가 굉장히 좀 열악했어요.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럴 수밖에 없었고.
그렇죠. 예.
네, 그걸 보여주는 또 사례가 일화가 남아 있다고 들었거든요.
예. 네. 네.
앰뷸런스 수레요?
예.
네.
<laughs> 앰뷸런스가 지금 이겁니다.
네.
지금 사진을 준비해 오신 것 같은데, 예, 수레네요.
<laughs> 예, 이제 구루마라고 그러죠.
네.
구루마.
그렇죠, 그렇죠. 네.
뭐 이걸 실어 나르고 또 어떤 경우에는 또 지게로.
지게 아닙니까? 아, 지게로 그 사람을 실어 나르네요.
예, 실어서 이게 이제 앰뷸런스 대용을 할 정도니까 당시에 그 의료 상황이 얼마나 열악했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또 이들뿐만이 아니라 본인들도 와서 그 바로 질병에 감염이 됩니다. 설대위 원장이 와서 8개월도 안 돼서 결핵에 걸려요.
네. 음. 음.
그리고 그 사모님은 또 뭐 간염, 또 저 척추 디스크 두 분이 그 질병을 앓게 되고 그래서 오랫동안 침상에 있게 되고 이제 그런 선교사 자신들도 그런 이제 그 열악한 의료 환경에 노출되는 이제 그런 일이 많이 있었어요.
네. 음. 네. 음. 네. 방금 보여주셨던 그 앰뷸런스 수레, 이 또 지게, 이게 50년대 사진인 거죠?
네, 네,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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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년대 이게 예,
네. 근데 그러다가 1960년대 이제 들어서면서 또 설대위 선생이 예수병원장이 되고 나서 이 예수병원이 호남 최대 규모로 이제 일어서게 된다고 들었어요.
예, 네, 그렇죠.
네.
예, 그 이제 그 준비는 구발 원장님이 합니다. 그런데 이분이 1969년에 이제 사임을 하고 가게 되죠. 그때부터 이분이 이제 직접적으로 그 전에도 조금 뭐 직무 대행도 하고 했지만 이제 예수병원 원장으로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 구병원에서 이제 좀 더 크게, 왜냐하면 환자들 많고 하다 보니까 그 필요를 느낀 거죠.
음. 음. 네.
이제 그래서 그 호남 지역에서 뭐 최고로 그 좋은 현대식 병원을 그 설립을 하게 되는데 그게 1971년입니다.
음. 네. 네.
11월 10일에 이제 준공식을 하죠.
음.
근데 우여곡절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예, 독일에서 이제 원조를 받아서 하는데 독일 사람들이 쉽게 안 해줍니다.
그렇겠죠. 네. 음. 음. 네.
본인들이 와서 꼼꼼히 점검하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 이게 지원금이 더디 오기도 하고 그래서 그 와중에 어려움을 겪었는데 공사하고 있는데 지원금 늦게 와요.
음. 음. 네.
<laughs> 그래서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또 뭐 또 자금이 묶여 있을 때도 있었고.
음. 음.
근데 그 여러 가지 뭐 정치적인 이런 것이 있어서 그래서 지연이 됐는데 그게 전화위복이 된 거죠.
아, 왜 정부에서 허가를 안 해줍니까? 네. 음. 음.
지연 이제 그 돈이 이제 오기로 돼 있잖아요.
네.
근데 그 이자가 늘어나 가지고 엄청난 돈이 <laughs> 부수적인.
음. 그런 어려움을 뚫고 예수병원을 부흥시켰던 게 이제 설대위 원장.
예, 예, 네, 그렇죠.
네. 근데 단순히 예수병원 부흥뿐만 아니라 국내 의학 발전에 큰 기여를 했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네, 네, 그렇죠.
여러 가지 업적이 있죠. 네.
뭐 암센터랄지 또 재활 그 의학과랄지 한국에서 흔히 하지 않던 그걸 시도를 합니다.
네. 음.
그 이제 이웃 사랑의 일환이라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암 치료는 당시만 해도
네. 음.
꺼려했어요.
네.
어느 병원이나. 네.
왜냐하면 이게 그 치료해도 효과가 그렇게 나타나지 않고 또 수술했다 하더라도 이게 재발 가능성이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꺼려하는 거죠.
음. 음. 아니 당시만 해도 암에 걸리면 무당을 찾아가는 경우도 많다고 들었어요.
예, 그렇죠. 예, 예.
네. 그런 시기에 암 환자를 위한 전담 병동.
예. 그렇죠. 예. 네.
네.
참 그 드문 일인데, 그 이제 그 당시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음.
사람들이 반대하고 그러니까 당신들 암 환자들의 그 고통과 공포를 아느냐? 암 환자들이 쓸쓸히 여기는 그 얼굴을 본 적이 있느냐라고 반문을 하면서 그 일을 추진을 하죠.
음. 네. 음. 이런 암 환자 센터, 뭐 암 환자 등록제, 또 재활병원 이런 게 이제 전국 최초로 예수병원에 도입되게 됐던 거고, 소아마비 퇴치에도 업적을 세우셨고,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뭐 당시 그 애기들 그 열악한 환경에서 병원에 올 수도 없는 그 애기들 많잖아요.
네.
이제 그런 거를 착안하고 그 예방 접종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죠.
음. 네.
그래서 시골로 어디로 다니면서 예방 접종도 하게 되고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의 슈바이처로 불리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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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그런 헌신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그 뒷받침이 됐던, 기반이 되었던 삶의 신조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예, 예.
어떤 건가요?
예, 그거는 이거 드리려 갖고 왔는데 여기에 있습니다.
네.
이제 그 10가지 신조 중에서 지금 또 시간 좀 다 할 수는 없고 두 번째 것만 말씀드릴게요.
네. 몇 가지만. 네. 네.
예, 이게 함축돼 있으니까 인간을 거룩하게 여기라.
음.
예, 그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고 그의 보혈로 예, 구속이 되었기 때문이다. 예, 요건 보면 다 드러나죠.
네.
그러니까 인간 존중이죠.
음. 내 생애의 십계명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네, 10가지 모든 환자를 예수님처럼 대하라.
네. 네네, 네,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렇죠.
이것도 네.
그래서 그분이 이제 뭐 제가 직접 들은 말이죠. 자신은 환자를 볼 때 그 환자를 예수님의 몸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음.
그럼 최상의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 치료의 의미를 나타낸 거죠. 그렇게 하셨죠. 예.
주로 병원 사역에 집중하시긴 하셨지만 또 엄혹했던 군부 정권 시절에는 민주화 운동에도 좀 기여하셨다고 들었어요?
예. 네. 네, 네.
네.
아, 뭐 직접적으로 했다기보다는 왜냐하면 그 선교부 정책이 정치하고는 너무 그 관련 짓지 말아라 하는 그 방침이 있었어요.
네. 음. 음. 네.
근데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사람이 그 어려움 처하고 그런 상황에서는 관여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관여했다기보다는 그래서 일례로 당시 이제 군부에 쫓기던 목사님이 계셨어요.
음. 음. 네.
당연히 남문교회 목사님이었는데 그분이 이제 체포 위기에 놓이니까 임의로 병원에 입원을 시킵니다.
음. 음. <laughs> 네.
그러니까 아무도 못 건드리죠.
음.
그렇게 해서 그 상황을 이렇게 보호해주는 막 그런 일들만 있었죠.
네.
예.
반평생 예수병원 사역을 끝마치시고 미국으로 돌아간 게 90년.
예. 네. 네.
네. 퇴임 이후에도 뭐 미담이 많이 전해진다고요.
그렇죠. 이제 정년이 돼서 이제 미국으로 가셨는데, 예, 거기서 이제 그런 미국에서 나는 한 발은 예수병원에 있고 한 발은 미국에 있다.
네. 음. 네.
<laughs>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laughs> 여전히. 네.
예.
아니, 김천식 박사님, 뭐 설대위 선교사님 돌아가시기 전에 직접 만나셨다면서요, 현지에서.
예, 제가 한 3번 가서 만났어요. 예, 궁금하기도 하고 또 그분이 살아계실 때 예수병원 자료가 또 필요하고 해서 하는데 밤에 잠을 한밤중이었어요.
네. 음. 음. 네.
제가 이제 어떻게 잠이 깼는데 저쪽 서재인 저 무슨 소리가 나요.
네.
그래서 가만히 가봤더니 그 밤중에 이 연로하신 분이 그 타이핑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네.
그랬더니 예수병원 발전기금을 좀 이렇게 지원해달라라는 그 편지를 써서 이제 미국 각지에.
음. 편지를.
근데 정년하고 다 일 끝나고 갔는데도 예, 그런 걸 봐서 아, 참 제가 참 감동을 받은 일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음. 네. 한국의 슈바이처라고 불리시는 우리 설대위 선생 이야기 나눠봤고요.
<laughs> 네, 네, 예.
자, 네, 네, 음,
자, 이 사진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분의 딱 한마디로 말하자면은 검은 머리 올 때, 올 때 검은 머리 90년 가실 때 검은 머리 파뿌리가 되도록 일하셨다.
음, 네, 네,
막 그 이 사진으로 제가 <laughs> 그분의 예, 예.
그러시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또 한 분 더 저희가 만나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 두 번째 만나볼 인물이 지정환 신부와 동역한 목사님.
네. 네.
네.
심상봉 목사님이신데요.
심상봉 목사님.
예, 예.
네.
예, 그분이 개신교 목사님이잖아요.
네.
그리고 지정환 신부님은 천주교 신부님이시고, 근데 그 두 분이 아주 서로 협조가 잘 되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음. 네. 음.
말하자면 그때가 1969년 경인데 이 심상봉 목사님이 임실로 이제 가게 됐죠.
네.
근데 그때만 해도 이 목사님이 대학을 3개를 나왔어요.
음.
한국신학대학교, 그다음에 숭실대학교 철학과, 또 장신대학교 서울에 3개 나왔단 말이에요.
네. 음.
그게 대단한 분이죠. 그 이제 갔는데 이분에 대한 얘기를 지정환 목사가 이제 듣고 했겠죠.
지정환 신부님이.
주위로부터. 예.
네.
근데 한 분은 찾아왔답니다.
음.
제가 이거는 그저께 그분하고 통화해서 <laughs> 알아낸 얘기예요.
네.
예.
그랬더니 자기가 그 신협에 좀 꽂혀 있는데 천주교 가서 신협 교육하면 괜찮다는 거예요.
네.
신부니까.
신협?
신협 운동을 벌이신 분이에요.
네. 네, 신용협동조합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신협동조합.
네.
그런데 개신교에 가서 얘기를 하려고 보면은 뭔가 껄끄럽고 그 반응들도 안 좋고 그러니 이 신협협동조합은 우리나라에서 꼭 필요한데 이 교육을 당신이 좀 개신교에서 해달라.
음. 네. 음. 네. 음.
그게 된 거예요.
그렇게 만남이 시작이 됐다.
된 거죠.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개신교의 우리 심상봉 목사님과 천주교의 지정환 신부님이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 그 사연을 좀 소개를 해주신 건데, 지금도 임실에서 네, 사역하고 계신다고요?
예. 네. 네네. 예. 예. 이분이 그 임실 치즈 마을 그 테마파크 말고 또 다른 곳에 그 이분이 옛날부터 해오던 치즈 마을이 있다고 그래요.
네. 음. 네.
제가 아직 거기 못 가봤는데 제가 이제 요거 지나고 가보려고 그럽니다.
네.
약속했어요. 나 만나기로.
음.
근데 거기를 이 심상봉 목사님이 시작을 했고 지금도 그 자녀들이 아들들이 그걸 운영해 오고 있고요.
네.
또 지정환 신부님은 이제 그 하던 것을 축협에서 인수받아 가지고 임실 그 들어가는 읍내 들어가는 거기서 그 공장이 있죠.
음.
뭐 판매도 하고 이제 그렇게 했는데 일단 그 지정환 신부님은 아까도 신협 얘기했지만은 그 지론이 그분 철학이 그 경제가 살아야 나라도 산다.
네. 네. 음. 네.
또 경제가 살아야 민주주의도 실현이 된다.
음. 음.
우리가 만약에 임실 잘 살면 그때 그랬다면 이 신성 목사한테 저 위쪽을 가리키면서 야 정의야, 내려와서 얘기 좀 하자.
음.
박정희 얘기죠. <laughs> 정의 그렇게도 얘기할 수 있다고 이제 농담으로 얘기하면서 이 경제 부분을 강조를 했다는 거죠.
네. 음. 음.
예.
그러니까 두 분의 사연을 좀 듣다 보면 신앙을 넘어서 공동체 사역, 네, 기독교 사회운동, 네, 이런 것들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그렇죠. 종교를 떠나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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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그러고 보니까 지정환 신부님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저희 방송에서 한번 그 심상봉 목사님 인터뷰를 좀 했던 기억이 나네요.
네, 네, 네.
네, 80이 넘으셨는데도 여전히 정정하시고, 네,
그러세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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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작년인가 돌아가셨는데, 예, 예, 예.
그렇군요. 네, 자, 근데 어쨌든 당시에는 이제 생소했던 협동조합이라는 개념, 또 이것들을 임실에서 실현을 해보자.
네. 네. 그렇죠.
그러면서 치즈 공장을 세우게 되시는데,
예, 예, 예.
지신부님은 이탈리아로, 신목사님은 스위스로 치즈 공부를 떠나셨어요? 네.
그건 조금 이제 얘기가 다른데요.
네.
지정환 신부님은 뭐 유럽 사람이니까 자주 왔다 갔다 하고, 신목사님 제가 어저께 확인했어요.
네.
이게 스위스 갔다는 얘기 들었는데 사실은 했더니 아니래요.
<laughs> 네.
자기가 간 것이 아니고, 자기는 여기서도 일해야 되니까 젊은 청년을 김상철이라고 하는 젊은 친구를 보냈답니다.
그건 아닙니까? 네. 음. 음.
그 당시 스위스에서 요청이 왔대요.
네. 음.
이게 왜냐 열심히 신상 목사하고 또 지정환 신부 하니까 누구 똘똘한 사람을 그 치즈 를 만드는 법을 배울 수 있게 스위스로 한 사람을 보내달라 한 거죠.
네. 네.
그래서 그 김상칠을 보냈습니다. 근데 이 지금 가서 보니까 영어권인 줄 알고 갔는데 그때 몰랐으니까 가니까 뭐 독일어로 해야 되고 한마디 못 알아듣겠다는 거예요.
음. 네. <laughs> 네. 음.
그래서 심상 목사님이 전주로 나와가지고 서점에서 독일어 참고서를 사서 보냈답니다.
네.
이 양반이 김상칠 6개월에 그거를 통달을 해버린 거죠.
대단하신 분이네요.
대단한 거죠.
네.
똘똘한 사람을 보낸 거죠.
음.
그래서 의사소통에 뭐 문제가 없었고, 그래서 거기 사람들 몰고 이 여기 임실로 오고, 그렇게 해서 그 치즈 사업이 또 원활하게 된 그런.
음. 음. 네. 아니 임실치즈가 어떻게 해서 대표적인 브랜드가 됐나 싶었는데 그런 사연들이 다 있었군요.
예. 저도 사실 몰랐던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대단한 그 철학적이고 열성적인 이런 것이 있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그렇군요. 음. 네. 두 분이 뿌린 씨앗이 그야말로 오늘날 아름다운 열매를 맺었어요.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예.
두 분의 모습을 보니까 협력하여 선을 이루라 이런 성경 말씀이 딱 들어맞는 그런 모습이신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죠. 예, 딱 맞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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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지정환 신부와 함께 동역했고 혹은 또 제자 이렇게도 불리시는 네, 심상봉 목사님 이야기 나눠봤는데 이외에도 사실 이름 없는 무명의 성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뭐 서로가, 예, 예, 예. 네. 네. 예, 예.
혹시 몇 분 소개 가능하실까요?
예, 저 시간이 한 두 분만 제가 생각할 때 지금 살아오면서 제가 보면은 훌륭하고 능력 있는 사람은 많아요.
네. 네.
그런데 존경받는 사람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제가 그 살아오면서 접했던 분 중에 정말로 존경하는 분들이 여러 분 계신데 그 중에 한 두 분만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한 분은 김기순 교수님인데 예수병원에 제가 있을 때 제가 과장으로 모셨던 분이에요.
네. 음.
제가 평직원에 있었을 때 그분이 작년에 돌아가셨는데 이분이에요.
네. 네. 음.
제가 이제 그 존경받을 받을 만한 분은 어떤 분이냐 했을 때 자기보다 만만하거나 못한 사람한테 어떻게 대하느냐.
네.
저는 그걸로 판단을 합니다.
음.
이 제 상사님이란 말이죠.
네.
근데 정말 <laughs> 그런 그 요즘 말하는 갑질한 적도 없었고 그래서 제가 존경하는 겁니다.
음.
근데 그래서 좀 이게 뭐 좀 얘기가 좀 그렇지만 돌아가신 후 이제 2년 가까이 되는데 제가 꿈에서 12번 꿈에서 뵀어요.
네. 네. 음.
그럼 어느 정도 알 수 있죠.
네.
예, 그런 분인데 예수병원의 그 설대위 원장님의 정신을 이어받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렇군요. 네. 음. 네.
그 예수병원 설립 정신이 이웃사랑이거든요. 그 이웃사랑이 이제 아까 뭐 암 환자 그 병원 내에서는 그렇고 밖에서는 그 어려운 그 형편에 있는 분들에 대한 그 사랑.
음. 네.
이분이 그 사랑을 실천한 거죠.
음.
그러니까 고산에 가서 고산 분원을 설립을 합니다.
네.
그걸 위해서 독일 EZ에 가가지고 자금을 와서 하고 그렇게 했는데 설 원장님이 그 고산에서 한 그 프로젝트, 보건소 프로젝트를 설대위 원장님이 김기순 모델이라고 그렇게 그럴 정도였습니다.
음. 그럴 정도로. 네.
예, 그런 분이었습니다. 예.
여러 가지로 좀 사실은 많이 병원이나 이 의료계도 <laughs> 좀 환자를 위하는 마음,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보다는 돈을 쫓아가는 경우를 많이 목격하는데 예수병원의 정신이라고 하면 그런 것과는 거리가 있는 거잖아요.
네. 예. 네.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 정신을 계속 이어오신 분이시기 때문에 네, 무명이지만 함께 소개할 만한 김기순 교수님 말씀 해주셨을까요?
예, 예. 그렇죠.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네네. <laughs> 근데 뭐 저는 무명으로 생각하지 않지만 이제 매스컴을 많이 한 이분 이제 그러고 이제 예수병원에서 후에 조선의대 교수로 갔죠.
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laughs> 네.
연세의대 나왔으니까 이분이. 예.
또 한 분 또 짧게 소개해 줄 만한 분 어떤 분이신가요?
네. 또 한 분은 예, 시간이 이제 이분 또 이분은 신흥학교 교장 선생님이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분이 거창고등학교에서 그 교편을 잡았었고요. 신흥학교 출신이죠. 신흥학교에서 처음으로 서울공대를 들어간 분입니다.
네.
예, 상당히 똑똑한 분이고 역량 있는 분인데 이제 고창에서 하다가 여기서 워낙에 그 모교에서 좀 와달라고 하니까 왔죠.
네.
그래서 여기서 그 전산 시스템도 공대 출신이니까 학교 발전에 상당히 기여를 했죠. 그리고 근데 또 하나는 그 당시 이제 이렇게 잘 하니까 전주 시내 명문 고등학교에서 대우는 지금 현재 신흥학교 교장 대우보다 뭐 두세 배 해줄 테니까 와라.
네.
안 갔습니다. 그런 점들이 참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그래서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성탄 특집 전라도의 그리스도인들 어느덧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인데요. 좀 계속 하시면서 <laughs> 이제 끝이 났습니다.
네. <laughs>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아, 예.
네.
아, 제가 이제 방송 이런 게 이제 익숙하지 않아 가지고 상당히 이게 두렵기도 하고 또 좀 말을 버벅거리진 않을까 <laughs> 그런 염려, 뭐 버벅거리긴 했지만 <laughs> 그래도 진행을 잘 해주셔서 그런 염려가 좀 불식되도록 해주셨고, 또 제가 평소에 이런 눈에 드러나지 않은 이런 분들을 소개할 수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제가 보람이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laughs>
지난 한 달 전라도의 그리스도인들 저희들이 함께 살펴봤는데요. 의료운동, 교육운동, 독립운동, 이 사회운동에 헌신하신 그런 성도들, 저희가 그동안 잘 몰랐던 그런 분들의 이야기, 사연들, 이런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라는 성경 말씀에 합당한 그런 성도들이 아니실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우리 사회가 좀 더 사랑 넘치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국사편찬위원회 김천식 사료조사위원이었고요. 저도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